나이스스탁 이 대표 전문가입니다. 오늘 특별하게 제가 실시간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고 있습니다. 왜냐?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 코스피, 코스닥 양대 지수 모두 지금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상당히 힘든 장이고요. 하지만 이러한 장 속에서 국내 증시 왜 하락하는지, 그리고 왜 하락하는지 알고 나서, 그리고 나서 급등할 종목, 지금 여러분들의 계좌 사실 손실폭이 상당히 크실 겁니다. 하지만 이러한 손실을 한 번에 이겨낼 종목은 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이 상당히 많은 매도 물량을 좀 쏟아내고 있습니다. 왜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지, 지금까지 가장 공격적인 매수를 보여주었던 신흥국 증시에 매도 물량을 쏟아내고 있는지 봤을 땐 결국에는 코땡땡 여파밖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사실 지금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에 비해서는 아직은 백신 접종률이 낮은 상황이고요. 이러한 상황이 일단 센티멘탈을 약화를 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고, 하지만 지금 국내 증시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가 10% 이상 폭락을 하고요. SK하이닉스는 거의 20% 이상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차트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삼성전자 고점 대비 무려 11% 이상 하락을 했고, 그리고 나서 하이닉스를 보시면은 우리 우량주입니다. 우리 국내 증시 우량주인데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는 어쨌거나 지금 봤을 때 이러한 상황을 촉발시킨 원인은 뭐냐면 모건스탠리사가 있습니다. 이 미국 증권사 쪽에서 부정적인 의견의 리포트가 좀 나온 상황이고요. 실제로 이 반도체 PC에 들어가는 램이 수요가 좀 줄어들 것이다. 3분기서부터는 줄어들 것이다. 이런 부정적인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또한 코땡땡 여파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이런 수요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줄어든 것 아니냐, 이런 의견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신흥국, 우리 한국 증시 플러스 중국, 미국 가릴 것 없이, 대만, 미국 가릴 것 없이 모든 반도체 쪽 수급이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게 이 모건스탠리사가 얘기를 하고 있는 이 부정적인 의견이 실제로 반영이 될 것인가? 사실 여러분들 어쨌거나 주식을 하시는 입장에서 수익이 나거나 손실이 나야 이런 방향성 매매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점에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이 세 가지 포인트로 잘 공략을 해 보시길 바라고요. 첫 번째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의 대표적인 섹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바이오가 있습니다. 왜 제가 바이오를 말씀드렸냐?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이런 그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이 확실하면 올라가게 되면 상승폭이 강한 섹터고요. 그래서 지금 이 바이오 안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잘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최소 임상 2상까지 완료가 된 기술력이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미리 선침해 하시라는 것이고요. 이 이외의 것들, 아직 기술력이 확보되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배제를 하시고 바이오를 접근해 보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나서 만약에 바이오도 무섭다 했을 때는 실적주를 담아보시면 되십니다. 이 실적주는 최근에 2분기까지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. 하지만 이 이후에 실적 발표 이후에 꺾이는 종목들이 있고요. 이 전년 동기 대비 큰 상승의 실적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실적주를 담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겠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이도 저도 다 싫다, 바닥주 매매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술적으로 바닥권이거나 외인 플러스 기관이 매집 중인 종목을 매매를 좀 해보시길 바라고, 이런 바이오, 실적주, 바닥주 이 세 가지 전략으로 여러분들 8월달 힘든 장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다 수익 내실 수가 있고요. 오늘의 히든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. 지금 바이오 종목을 제가 가지고 나왔고요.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의 원개발사로서 최근에 중단되었던 임상시험의 재개 가능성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런 기대감으로 강력하게 상승을 하는 상황이고요. 최근에 강한 눌림이 나왔지만 하지만 거래 재개 기대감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빠르게 빠르게 60% 이상의 상승이 가능한 상황입니다. 또한 올해 말 같은 경우에는 임상 3상이 시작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지금 플러스로 기존에 중단되었던 임상이 다시 한번 재개될 가능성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제가 앞서서 바닥주 매매하셔라, 그리고 바이오 종목, 그리고 임상 2상까지 완료가 된 기술력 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셔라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주 플러스 바이오 기술력까지 싸그리 모아서 지금 확보를 해놓은 상황입니다. 플러스로 이 동사의 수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사의 지금 수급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바닥주인데 수급이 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셔라 말씀드렸습니다. 이 종목 또한 바닥주고요. 그리고 수급까지 확인된 종목입니다. 여러분들 8월달 힘든 장입니다. 하지만 지금 바이오 기술력이 확보가 됐고, 그리고 차트도 바닥권이고 지금 기관 외인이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. 단기간 60% 이상 보고 있습니다. 이런 종목 매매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, 매도가, 전략까지 계속적으로 공개해 드릴 거니까 이 종목 따라서 매매해서 하락장 수익 내실 분들은 아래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